한 끼 식사를 하게 되면 우리 몸의 모든 리듬이나 생리주기나 신체학으로 봤을 때 두 끼를 먹는 것이 가장 좋아요. 근데 간헐적으로 하루 한 끼만 먹는 날을 며칠을 정하거나 소화가 안 됐을 때 먹는 건 전혀 상관이 없지만 한 끼만 계속 먹는다 라고 하면 식욕의 욕구도 채울 수 없고요. 그 다음에 영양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. 근데 보통 한 끼 먹는 사람들이 한 끼 밥을 잘 차려 먹고 다음 끼에 뭐 야채 먹고 과일 먹고 이런 거는 끼로 안 생각하면 한 끼가 한 끼는 아니에요. 한 끼라고 하는 것은 그냥 오롯이 밥만 먹고 간식을 안 하고 나머지 시간 다 물만 마셔야 돼요. 근데 그런 것은 굉장히 무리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끼가 가장 좋은 이유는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고 흡수할 수 있도록 해줘요. 우리가 보통 요즘에 뭐 가성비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. 많이 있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요. 사람은 적당하게 있는 것을 가지고 활용을 잘해요. 그래서 우리가 완전히 소화시킬 수 있는 게 중요한데 두 끼 식사를 하면은 완전한 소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식사가 끝난 시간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시간이 길죠. 이거를 무슨 상태라고 해요? 보통 공복의 상태라고 해요. 이 공복 상태가 길면 배가 고프고 그 뒤에는 이제 몸을 치료하는 시스템으로 바뀌어요. 그래서 그때 장수 유전자가 활성화된다. 줄기세포가 활성화되고 그래서 수명에도 두 개 식사가 훨씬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